뒤집개를 보여드리려고 해요. 앞에 실리콘 뒤집개인데 브랜드 이름은 여기 이제 요 마크 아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은 휘슬러의 에센, 휘슬러의 에센 silicone tools라고 해서 이제 제가 요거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인터넷 검색으로 <laughs> 알게 되었습니다. 사실 요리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잘 몰라요. 이제 모양만 예쁘게 낼 줄 알았지. 그런데 갑자기 이거 소개를 왜 하냐? 최근에 요리 유튜브를 준비 중에 있어요. 그러면서 관련 도구들 사면서 알게 된 도구입니다. 이런 이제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지만, 왜냐면 저는 요리 전문가가 아니니까요. 아무튼 실리콘 이런 이제 주걱이라던가 스파츌라 이런 것도 검색하다 보면은 보통 이제 좋은 거 사고 싶다, 이제 제가 검색을 또 많이 해봤을 거 아니에요. 조금 상급 라인이 아마 이 휘슬러의 실리콘 에센 실리콘 세트 요 정도가 아무리 끝이 아닌가 싶어요. 그 이상으로 되는 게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인터넷 검색하다 보니까 이런 실리콘 도구 tools로 검색해 보니까 휘슬러가 가장 좋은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아, 좋다고 하면은 가격은 여러분 썸네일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한 7만원에서 8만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. 이 앞에 흠집이 있는데 저희 강아지가 흠집을 했어요. 참고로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아서 사용감이 어떤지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. 왜냐면은 한 번도 사용 안 했어요. 이게 구입한 지는 굉장히 오래 지났거든요. 아마 작년인가 구매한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까지도 요리 유튜브를 준비하냐고 촬영 한 번 못 쓰고 있고, 지금 촬영하는 것도 있는데 이걸 도구를 안 쓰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런 도구가 있다라는 것도 있긴 하겠지만은, 제가 요거를 살 때 이제 블로그 같은 데 검색을 된단 말이에요. 검색하면 다들 멀리서만 보여줘요. 가까이 디테일하게 보여주지 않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뭐 사용성이나 이런 거는 제가 몰라요. 사용을 안 해봤기 때문에. 그런 것들은 여러분이 보시는 분들, 이런 것까지 검색해서 보시는 분들은 그냥 재질만 봐도 아, 이게 감이 어떻겠다라는 거 다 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좀 디테일한 면을 조금 세부적으로 잘 보여드리려는 목적으로 조금 촬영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케이스는 이렇게 뜯으면 되고요. 아, 아까 케이스 되게 좀 약간 지저분했잖아요. 막 이렇게 흠집 났고, 이게 저희 집 강아지가 올라가서 빠바바박 빠바바박 긁어서 난 흠집이랍니다. 새 제품이고요. 우선은 이제 뭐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되어 있고요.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이거 한 개 한 개 한 개 별도로 팔기도 하더라고요. 그런데 저는 이제 세 개 묶음으로 산 거, 그리고 아마 세 개 묶음이 최대로 많은 개수를 포함하는 것 같아요. 한 개짜리도 팔고 두 개짜리도 팔고 세 개짜리도 팔고, 그리고 색상이 이거 말고 회색도 있어요. 회색? 약간 라이트 블루색인데 좀 어두운 색상, 조금 잘 어울려요. 그리고 한 가지는 요 붉은색이 있답니다.
우선은 요리를 모르는 저의 입장으로서 좀 보자면은 이제 보자면 무게감이 무거워요. 제가 요리는 그래도 안 해봤지만 요리를 이제 뭐 나의 직업같이 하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관련 제품 많이 만져봤거든요. 최근에 요리 유튜브 하면서 짜자잔, 이게 이제 이것도 주문해서 이렇게 로고 단 거거든요. 여기 이제 그 제 요리 그 유튜브의 그런 로고랑 마크인데, 뭐 하여튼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최근에 이런저런 요리 도구를 많이 구매를 했어요. 여러분에게 소개시켜야 되는데 벌써 반년째 <laughs> 리뷰 같은 거 못 올리고 있긴 합니다. 하여튼 그런 거 많이 만져본 결과 상당히 무게감이 있다. 제가 저울이 있다면 저울로 달아가지고 이게 무게가 얼마나 됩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은 그럴 수 없다는 거 이해 부탁드리고요. 이제 아마 요거 영상 찾아서 보시는 분들은 아마 무슨 블로그라던가 이런 데서 많이 보시고 왔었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좀 디테일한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. 우선은 디테일하게 보게 좋게 하는 게 센티미터 좀 정확하게 재줄게요. 잠시만 제가 자를 좀 가져오겠습니다. 자, 자가 여기 있나? 제가 눈에 잘 보이는 자도 있긴 한데 지금 제일 빨리 가져오시는 자가 요 자예요. 그래서 이 자로 좀 보여드릴게요. 왜냐면은 그 설명서라 해야 되나? 상세 페이지, 여러분 구매하기 전에 상세 페이지 나오거든요. 무슨 이것에 대한 무슨 이제 소재라던가 뭐 마이너스 75도에서 뭐 250, 280도인가까지 얘가 버틴대요. 좀 정확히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지금 이게 보고 있는데 얘가 온도가 버티는 온도가 몇이냐? 간단하게만 소개시켜 드릴게요. 마이너스 75도에서 220도까지 조금 환경 호르몬이 검출되지 않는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좀 알게 보게 이런 거 찾아보면서 알게 됐는데, 검색하면서 유해하지 않아야 되잖아요. 왜냐면 얘네들이 보통 이런 철판의 끝에 닿으니까 철판이 뜨겁고요. 그래서 이제 안전한 걸로 이제 검색하다 보니까, 그리고 예쁜 디자인 검색하다 보니까 휘슬러만한 게 없더라고요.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 페이지를 좀 자세히 보시면 되고요. 저는 이것에 대해서 좀 보다 퀄리티 쪽으로 좀 보여드리는 방향으로 갈게요. 우선은 보게 되면요, 이게 이제 통 민자로서의 그런 스테인리스가 쫙 뻗쳐 있는 게 아니라, 이게 보게 되면 저기 이런 설명이 될지 모르겠는데 보통 무광이라 하고 이런 걸 무광이라 하고 이 깎인 게 보여요. 이렇게 동글동글동글 해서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, 자, 여기 자를 보게 되시면은 자 끝에 이렇게 1mm 단위 이렇게 총총총총 나 있잖아요. 같은 방식으로 이제 미리수는 잘 모르겠지만 굉장히 작은 미리수로 여기 쪼쪼쪼쪼쪼 있다, 이게 동글동글 돼 있다라고 보면 되겠고요. 거기도 끝에 여기에 이제 휘슬러 좀 가까이 이러한 퀄리티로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무게감은 좀 상당히 있는 편입니다.
그리고 이제 사실 디테일이라고 하면은 사실 이제 다른 것보다 이 끝에가 센티미터 좀 재드릴게요. 대략적으로 옆에 있는 볼의 넓이는요, 여러분도 같이 보시면 되긴 하시지만 한 이제 6cm, 대략적으로 60cm 정도 되는 걸로 보일 수가 있어요. 오차가 있긴 한데 뭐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. 요 끝에는 과연 몇 cm일까? 끝에 기준으로 한 뭐 4cm 정도 되지 않았나? 40 정도 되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좀 이걸 구입하기 전에 크기가 궁금할 수도 있잖아요. 아, 저 크기가 저 정도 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목 부분은 대략적으로 한 붉은색 부분만 좀 보자면요. 이 얇은 부분까지는 한 75mm, 그 다음에 붉은 곳만 보면은 한 90mm 되는 것 같습니다. 나머지 여기 은 쪽 그 스테인리스 쪽 보자면은 한 125, 한 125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보면은 이제 이렇게 당연히 파여 있으니까 용도야 뭐 이제 다양한 방식으로 쓰긴 하겠지만 국자보다도 뭔가 사실 <laughs> 용도 모르겠어요. 제 옆에 국자도 따로 있긴 해요. 근데 이게 뭐 그렇게 깊은 것도 아니고 뭐 볶음밥 같은 거 할 때 쓰나 이렇게 옮길 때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이제 자세히 아시는 분은 뭐 좀 댓글 달아주셔도 되고요. <laughs> 제가 이제 설명서 좀 볼게요. 이게 뭐 하는 거냐? 전 찾을 동안 좀 보여드릴게요. 찾을 동안 얘는 뭐 하는 거냐면은 얘의 이름은 볶음 주걱. 이거를 볶음 주걱이라 하네요. 그 뭐지? 그 무게 재는 것도 있었으면 무게를 좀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. 스푼 볶음 주걱이다. 자, 이걸로 보면서 조금 설명해 줄게요. 다음에는 뒤집개. 뒤집개 봅시다. 뒤집개야 뭐 계란 뒤집개를 하던지 빈대떡 그 뒤집개를 하던지 그런 것들이겠죠. 위쪽에 넓이를 좀 볼게요. 그리고 생각보다 커요. 생각보다 크고요. 보면은 자 봅시다. 뒤집개는 대략 한 85 정도 되네요. 보게 되면은 한 85 정도 된다. 그죠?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또 세로 쪽으로 보자면 이렇게 잘 볼까요? 세로도 한 대충 대략적으로 이제 한 100 정도, 100mm 정도 되고 아마 이제 목 부분은 좀 비슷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. 뭐 목 부분은 이래요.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런 두께감 같은 것도 보여드리자면은 얘가 아마 센티미터가 한 15 같은데요. 15 정도? 대략적으로 한 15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는 볶음 주걱이다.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얘가 실리콘이잖아요. 그래서 휘어짐이 궁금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휘어짐은 자, 얼마나 휘어질까? 수평이죠?
그렇게 많이 휘어지진 않고요. 아마 제가 알기로는 여기 이 심지 가운데 심지가 여기 어느 정도 스테인리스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스테인리스가 쭉 뻗쳐 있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실리콘을 감싸져 있고, 그래서 아무튼 얼마나 깊이 들어가 있는지는 모르지만은 아무튼 그런 것들이 있을 거로 예상이 된다. 그리고 양옆이 세 가지 면이 조금 음식물 사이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조금 여기 조금 칼 날 것 같이 돼 있다. 그래서 이제 좀 휘어짐을 좀 보자면 요래요. 이 정도. 끝에 보셔야 되나? 이렇게 휘어지긴 해요. 휘어지긴 하고 조금 그렇게 막 쉽게 낭창낭창 거리지는 않아요. 여기와 여기 이쪽에 힘을 주었을 때 잠시만요. 포커스 맞추고 힘을 주었을 때 이렇게 이 정도 휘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. 자, 아까 전에 얘는 넘어갔는데 얘도 한번 봅시다. 볶음 주걱. 이제 이거 또한 보면은 얘도 뭐 이 정도로 된다. 봤을 때 뭐 이 정도 휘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신기하게 목이 좀 휘는데요. 목이 볼래요? 놔두고 목을 좀 봅시다. 목을 좀 보게 되면은, 자, 목이랑 같이 휘어지네. 그죠? 그래서 여기만 이 심지 부분, 이 메인 부분만 휘는 게 아니라 목이랑 같이 좀 움직이는 것 같아요. 다음에 스파츌라? <laughs> 봅시다. 얘 이름이 정확히 뭐냐면은 spatula. spatula라고 하고요. 제가 보니까 보통 두 개 묶음에서는 이렇게 많이 팔더라고요. 얘는 이제 옵션으로 많이 껴서 팔더라고요. 그래서 잘은 모르겠지만 얘가 쓰임새가 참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요리 유튜브들 많이 보았는데 아마 요렇게 생긴 애가 쓰임새가 굉장히 많은 것 같다. 아직 해보진 않아서 모르겠습니다. 우선 센티미터부터 재어드릴게요. 가로는 대략적으로 한 55 정도 되지 않을까? 55 정도 오차는 있긴 합니다. 자, 이 옆에 가로 끝은 한 70 정도 된다. 그죠? 여기 세로? 이것도 의미 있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재보죠. 같이 재봤으니까. 여기를 이제 어디 기준 삼아야 될지 모르겠지만 대략적으로 여러분이 눈대중으로 한 45, 40 정도 된다 보시면 된다라 보면 되겠고요. 이제 제가 요리 유튜브를 몇 가지 봤어요. 훌륭하신 분도 봤는데 이거 이제 스파츌라가 요렇게 한쪽에 둥그렇게 돼 있는 게 좋대요. 다시 말하면 여기 끝이랑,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보통 그 뒤집개가 이렇게 정으로 이렇게 생겼잖아요. 대칭이잖아요. 대칭이 아닌 게 좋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요게 조금 활용도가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제 여기 끝은 좀 날카로운 부분, 이쪽은 좀 둥근 부분. 프라이팬으로 좀 치자면은 잠시만요. 으이샤, 으이샤. 제가 프라이팬은 지금 없고 프라이팬 비슷한 걸 좀 꺼내서 예시로 들어드리겠습니다.
자, 여기로 좀 보여드릴게요. 아, 너무 큰가? <laughs> 자, 얘 이름이 뭐였더라? 얘도 샀어요. 얘도 구매를 했는데 얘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아, 믹싱 볼. 믹싱 볼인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 이제 프라이팬을 생각해 주세요. 프라이팬 끝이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잖아요. 끝이. 그래서 아마 이럴 때 이제 이렇게 두고 이렇게 밥 같은 거 긁어내는 거 볶을 때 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. 여기 끝이 날카로우면은 이게 조금 제약이 있잖아요. 이게 보이나? 옆으로 하게 되면 여기 옆에 뜨잖아요. 궁 뜨잖아요. 그죠? 이 찍은 상 쪽이랑 아래쪽에 이제 빈 공간이 생기잖아요. 그래서 밥이 안 넘어가요. 예쁘게. 근데 여기 끝으로 하면은 이렇게 할게요. 지금 이게 높이가 있어서 잘 안 돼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그 밥 밑바닥까지 잘 긁어낸다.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전문가들이 양옆이 다른 모양, 그리고 특히 한쪽이 이렇게 둥근 면이 돼 있는 걸 추천하지 않나 싶습니다. 오늘 그래서 그 휘슬러의 실리콘 에센이었나? 에센? 에센이라는 이제 그 도구 이름이었고요. 에센, 맞네요. 휘슬러 에센 silicone tools 3 set 해가지고 한글로 써있네. 여기 한글로 뭐라 써있냐면은 휘슬러 에센 실리콘 조리도구 3종 세트라고 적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인터넷으로 많이 이거 퀄리티 궁금해서 검색해 본 분들 많으실 텐데, 예, 요렇게 생겼고요. 센티미터도 다 알려드렸죠. 검색을 해보니까 뭐 조금 가격도 괜찮으면서, 그러니까 가격도 너무 막 수십만 하면 저도 고민되고 사지 못했을 것 같은데 한 7만원, 8만원 선? 그리고 우리가 건강하게 조리할 도구로서 또 얘네들이 어떻게 보면 잘 녹는 애들이잖아요. 그죠? 그런 것들. 그러니까 마이너스 75도에서 220도까지 버틴다고 하니까 그 여러저럭 생각했을 때 건강에 좋지 않을까? 이제 이런 것들도 이제 유념해서 봤을 때 요거 실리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이상이 돼 있는 가격들을 또 보지 못한 것 같지만은 아무튼 또 브랜드도 굉장히 좋잖아요. 그 브랜드가 휘슬러니까요.